자, 우리 LG화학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LG화학이 여러분들 정말 간만에 이렇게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장중에 8.6%까지 올랐다가 이제 결국에 4%로 이런 좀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여러분들 이렇게 또 장중에 8% 그리고 지금 현재 6%의 상승을 또 유지를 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LG화학의 딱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요 앞쪽에 있는 고점을 확실하게 딱 돌파를 하면서 오늘 이런 양봉으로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딱 드는 생각은, 야, 확실하게 이제 추세를 돌리면서 바닥을 잡고 있구나 라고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뭐 지금까지 LG화학의 여러분들 주가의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내려와서 뭐 바닥 잡으려고 하다가 또 내려오고 바닥 잡으려고 하다가 또 내려오고 이런 모습들만 너무나도 많이 이렇게 좀 보여지다 보니까 사실 이제 여기에서 시장이 좀 많이 신뢰를 하지는 못하는 듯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저는 지금 현재 약간 좀 전 세계적인 이런 상황을 좀 이렇게 읽어봤을 때 지금 LG화학이라는 종목이 확실하게 좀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것은 좀 이렇게 확실하다라고 좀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거든요. 자, 그러면 이 LG화학이라는 회사가 왜 갑자기 또 이렇게 바닥을 잡아놓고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것인지, 자, 그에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LG화학 바로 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LG화학이라는 회사에 여러분들 딱 재무제표를 먼저 좀 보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이 회사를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요번에 2024년도에 적자로 딱 전환을 하게 되면서 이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들이 모두 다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꾸준하게 떨어졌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이제 25년도에 나와주게 될 영업이익이 또 1조 8천억으로 또다시 이제 이렇게 상향 조정이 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고, 그러면서 26년도까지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거의 한 4조 원에 달한다라는 컨센들이 나와주고 있기는 한데, 뭐 이거는 그때 가서 봐야 되겠죠. 이 정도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래도 이제 그나마 LG화학의 이런 여러 가지 좀 사업 부문들의 좀 업황 자체가 좀 개선이 되고 있는 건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게 어째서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거냐면은, 사실 LG화학이라고 한다면은요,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 석유화학을 빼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맞죠? 자, 이제 석유화학 사업 부분이 사실상 여러분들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되게 힘들었었던 게 중국과의 가격 경쟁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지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요, 인건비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나라 내에서 여러분들 원자재나 이런 것들이 자체적으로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값싼 원자재와 값싼 인건비를 이용을 해서 굉장히 많은 생산품을 만들어냅니다. 맞죠?
근데 막말로 여러분들 석유화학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물품들이 이제 석유화학 제품들인데, 사실 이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값싼 원자재와 값싼 인건비를 이용을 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전 세계적으로 대량으로 공급을 해버리게 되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중국과의 이런 가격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나라는 거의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있는 이런 석유화학 회사들이 사실상 뭐 롯데케미칼도 그렇고 뭐 SKC 같은 회사들, 뭐 애경케미칼, LG화학 등등의 이런 석유화학 회사들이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 사업 부분이 되게 좋지 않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왜냐면 가격 경쟁에서 밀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LG화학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뭐 이런 석유화학 사업 부분을 좀 몇 가지 좀 매각도 하고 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자, 근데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는 슬슬슬 중국에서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생산품의 이렇게 양 자체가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최근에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 이유가 뭐겠어요? 이전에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소비를 해줬었던 나라가 여러분들 미국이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미국에서 여러분들 물론 굉장히 많은 소비를 하기는 하겠지만 예전처럼 여러분들 많은 소비를 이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 지금까지 여러분들 미국이 굉장히 많은 소비를 해줌에 따라서 미국 같은 나라는 굉장히 많은 무역 적자를 여러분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겪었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무역 적자를 겪어도 사실상 이 미국이라는 나라의 이런 경제는 꾸준하게 성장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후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이제는 눈 뜨고 못 본다 이거죠. 그런 상황에서 중국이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제 과거에 이런 공장이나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많이 늘림에 따라서 이제 경제 성장이나 GDP가 너무나도 빠르게 올라오다 보니까 이런 것들 이제 제재를 가하기 위해서 이제 관세까지도 굉장히 많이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GDP가 여러분들 어떤 GDP가 성장하는 거를 어떠한 요소들을 이제 이렇게 합해서 요 GDP가 성장을 하느냐 이런 것들을 따져보게 되냐면, 자, 여러분들 그 뭡니까, 투자 그리고 이제 그 수출, 생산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모두 다 합해서 우리가 GDP의 GDP의 그 상승률, 하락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우리가 좀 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중국 같은 경우는요, 중국 정부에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풀면서 투자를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부흥을 시키고 투자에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값싼 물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수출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면서 지금까지 경제 성장이 빠르게 올라온 거예요. 근데 미국은 이걸 지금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에 대한 경제 제재를 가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미국으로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관세를 여러분들 거의 한 20%를 부과를 하고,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여러분들 우회 수출하는 이런 국가들의 모두 다 고율의 관세를 부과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만큼 이제 중국 내에서 여러분들 나와주는 이런 물품들이 갈 수 있는 곳이 이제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예를 들어 1년에 100개라는 이런 물품을 이제 생산을 하고 있다가 이 물품이 80개 정도로 줄어든다라고 했을 때 나머지 이 20개 정도의 물품을 누가 이제 대체를 해주느냐? 우리나라에서 대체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른 반사이익을 어느 정도 얻어갈 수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사실상 LG화학 등을 비롯한 이런 석유화학 사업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수익성이 개선되는 모습들이 보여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최근에 롯데케미칼 같은 이런 회사들 보면은 바닥에서 막 주가가 50%가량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잖아요. 왜?
25년도에는 이 회사가 흑자로 전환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LG화학이라는 회사도 이제 앞으로 석유화학 사업 부분이 이제 조금씩 나아지게 되면서 이제 앞으로 수익성이 좀 개선이 된다라는 것들이 지금 약간 주가 상승을 이렇게 견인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기도 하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LG화학이 과거에 주가가 올라갔었던 이런 모멘텀, 양극재죠. 자, 그럼 이제 2차전지가 계속해서 이제 사람들이 뭐 전기차 캐즈미니 뭐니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기는 한데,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전 세계에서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동아시아의 3개국, 그리고 회사로 치면 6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의 배터리 3사와 BYD, 그리고 CATL, 그리고 일본의 파나소닉 정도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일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기술력도 안 되고 사실 이제 대량 생산을 할 수 있을 만한 capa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BYD, 그리고 이제 CATL, 아무리 좋은 배터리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도 이걸 사줄 나라가 없어요. 왜? 미국의 눈치를 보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이런 수요 물량들이 우리나라 배터리 3사로 모두 다 이제 흡수가 되면서 사실상 이 배터리에 대한 여러분의 생산량은요 계속해서 어느 정도 나올 수밖에 없죠. 다만 당연히 메탈 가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배터리를 판매하는 배터리의 단가가 좀 낮아지는 거는 어느 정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수요 물량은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서 많이 흡수를 해간다라고 했을 때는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수익성 자체가 개선이 될 수밖에 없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특히나 최근에 니켈 가격도 오르고 이제 조금씩 메탈 가격이 바닥 찍고 조금씩 반등하는 모습들도 나와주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배터리에 대한 판매 단가도 조금씩 올라가게 되면서 개선이 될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SK온이 여러분들 딱 뭐가 나왔어요? 닛산에 15조 배터리 공급 계약 나왔어요. 이게 맨날 전기차 캐즈미니 뭐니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SK온은요 닛산과 2028년부터 33년까지 여러분들 15조 규모의 배터리를 공급을 하겠다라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뭘 뜻하는 거예요? 전기차 chasm이 있긴 해도 그만큼 배터리의 수요는 꾸준하게 견조하다라는 걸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이 이런 것들에 대한 수요 물량을 다 흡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LG엔솔, SK온, 삼성 SDI에 올 수 있는 이런 배터리의 수요 물량, 그러니까 이런 추가적인 수주 계약들이 또 터져 나올 수 있는 이런 가능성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LG화학에서 여러분들이 나와주는 요 양극재 배터리에 대한 수익성도 당연히 개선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모멘텀들이 지금 LG화학의 수익성을 다 개선시키는데 여러 가지로 좀 맞물려 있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LG화학의 주가가 빠질 데가 없구나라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가 바닥에서 반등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까지는 계속 주가가 하락하고 바닥 잡으려고 하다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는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제 LG화학이 이렇게 바닥에서 확실하게 주가가 딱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분명히 요 이제 고점 구간에서 매수했다 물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는 올라갈 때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내가 좀 추가 매수나 뭐 아니면 신규 매수 이런 것들을 대응을 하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저점 잡고 LG화학이라는 종목을 제대로만 이제 대응을 해 나가시면은 그래도 손실을 최소화 혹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로는 이끌어 나가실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대형주고 이제 그만큼 정말 큰 산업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시간의 투자도 같이 우리가 진행을 해야지만 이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감안을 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LG화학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를 하실 때, 아, 그럼 내가 이 종목 좀 저점을 어디로 이제 슬슬 좀 잡아놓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야 되나, 요런 부분을 우리가 좀 확실하게 생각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이 LG화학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본 겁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LG화학의 분석 자료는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로 확실하게 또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왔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LG화학의 분석 자료는 어떤 내용들이 적혀져 있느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또 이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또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요 LG화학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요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정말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또 드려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 LG화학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확실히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LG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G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LG화학에 대한 요 분석 자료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 이런 가치 투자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LG화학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크면서 시장의 난이도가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쵸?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시장의 흐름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이제 우리가 시장을 헤쳐나가야 되는데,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내려가고 있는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시장에 돌려 세우면서, 자, 여기서 이제 바닥을 좀 잡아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과 지금 횡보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러는 과정 속에서 요 앞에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자, 이럴 때는 항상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이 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커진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간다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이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걸 인지하고 이런 것들을 제대로 쫓아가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는 건데, 사실 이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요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기가 되게 좀 어렵긴 해요. 자, 근데 저는 이렇게 좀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텔레그램방을 하나 좀 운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3월 20일 제가 이렇게 오늘 날짜에도 주요 이슈들을 말씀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제 중간중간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다 이렇게 승인이 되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를 여러분들도 살펴보시면요. 자, 3월 20일 오늘 날짜이고요. 제가 요 딥마인드라는 종목을 8시 48분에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딥마인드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또 같이 한번 좀 살펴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2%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을 아침마다 꾸준하게 드리면서, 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아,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럼 나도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잘 공유 받아가서 내가 이제 꾸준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제가 보내드린 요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이 딱 이제 받아가셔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와요. 보시다시피 10시 34분에 또 정봉관님이라는 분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 하나하나 다 뭐하고 있다, 여러분들 그룹에 추가를 눌러드리고 있다. 자, 이 정봉관님이라는 분 또 그룹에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정봉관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알림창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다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빠르게 여기 좀 들어와서 자, 내일부터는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요 링크를요, 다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 좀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